안녕하세요, 여러분. 3분 안양의 인간 레몬 이현주입니다. 지난 한 주도 즐겁게 지내셨나요? 제가 기분 좋은 소식 들고 온다고 약속했던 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전해드릴 이야기는요, 바로 베이비부머 지원센터 특화 사업인 우리 동네 테스형입니다. 테스형은 뭔가 우리에게 인생의 조언과 방향을 알려줄 것만 같지 않나요? 우리 시에는 능력 있는 신중년 분들이 참 많은데요. 이분들과 청년들을 멘토와 멘티로 1대1 연계해 컨설팅 지원하는 사업이 바로 우리 동네 테스형 신중년 인재뱅크입니다. 지난 3월부터 시작된 신중년 인재뱅크는 금융, 공공기관, IT 등 다양한 분야의 경력을 지닌 신중년들이 멘토로 지원해 그 범위를 점차 넓혀가고 있답니다. 이번에는 최대호 시장님이 직접 멘토가 돼서 공무원을 목표로 하는 청년에게 직무 진로와 관련한 멘토링을 진행하셨다고 하네요.
또 얼마 전에 어디 봤더라 내가? 문화예술재단 이사.
최테스형과 긴 이야기를 나눈 멘티의 표정을 보니 고민과 궁금증이 많이 해결된 것 같죠? 신중년과 청년이 서로 밀어주고 끌어주며 행복한 안양시가 되기를 바라봅니다. 마음도 치료가 되나요? 마음이 아플 땐 안양시민에겐 바로 이곳, 안양시 정신건강복지센터가 있습니다. 이곳은 지역 주민의 마음 건강을 지키고 정신질환에 대한 인식 개선을 위해 다양한 사업을 펼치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중 하나인 아동청소년 정신건강 증진 사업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네, 저는 지금 정신건강복지센터 아동청소년팀에 와 있습니다. 최근 아동청소년팀이 이곳으로 이전을 했다는 소식을 듣고 제가 이렇게 찾아왔는데요. 시설 내부가 어떤 모습일지 함께 둘러보겠습니다. 아동청소년팀에서는 심층 사정평가를 통해 전반적인 정신건강 문제를 선별하고 전문 맞춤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요. 정서행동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아동에게는 1대1 맞춤형 사례관리 서비스와 아동 집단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또한 정신건강 교육뿐만 아니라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치료를 받지 못하는 경우에 의료비도 지원해주고 있었어요. 행복한 삶의 최우선 가치는 정신건강이라고 합니다. 서비스 이용에 대해 더 궁금한 분들은 여기로 문의해주세요. 그럼 여러분 오늘도 안녕하세요.